이스라엘에는 총 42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초대 왕이었던 사울, 그 다음에 다윗, 그리고 솔로몬이 이제 하나된 통일 왕국의 왕이었고, 나머지 39명의 왕은 이제 분단된 나라, 북쪽 이스라엘, 남쪽 유다, 그런 왕들이었죠. 그래서 19명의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보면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악한 왕들이었죠. 그 반면에 남유다의 20명의 왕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는 간혹, 진짜 간혹 8명 정도로 추산되는데 선한 왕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한 왕들 중에서 가장 이 다윗의 신앙과 가까웠던 왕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시야 16번째 왕 요시야였습니다. 자, 성경은 이렇게 그에 대해서 기록하는데요. 읽어봅시다. 시작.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주 대단한 이 존경과 또 칭찬을 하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 한 구절만 봐도 요시야가 그가 이 남유다의 왕이기 전에 먼저 그가 얼마나 하나님께 대하여 신실한 이 종이었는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의 그 신앙적인 업적을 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요시야가 이렇게 다윗 같은 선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이 역사적으로 보면 너무나도 이게 의외의 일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요시야의 할아버지가 누구냐면 그 악한 왕 중의 왕이었던 므낫세였습니다. 므낫세는 이스라엘 역사상 남쪽 유다 다 통틀어서 통일 왕국까지 다 통틀어서 가장 오랜 시간 우상 숭배를 하게 만들었던 왕이죠. 그리고 이 요시야의 아버지는 아몬 왕인데 아몬도 그 아버지 므낫세의 길을 아주 그대로 따랐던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시야는 그 아버지 아몬이 일찍 죽는 바람에 겨우 8살에 8세에 왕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어린 왕이 훗날에 그토록 신실하고 다윗 같은 정말 깊은 신앙을 가진 왕이 될 수 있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할아버지 므낫세나 아버지 아몬 같이 아몬이 이루어 놓은 온갖 우상과 또 미신 숭배의 문화들을 왜 요시야는 그대로 따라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question을 남길 수 있겠죠. 성경은 그것에 대한 정확한 기록을 남겨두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실마리는 찾을 수 있도록 했는데요. 남유다 왕들의 그 이름이 쫙 이렇게 거론될 때마다 항상 등장하는 이름이 바로 이 왕의 어머니가 누구였느냐. 특이하게 어머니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어머니의 이름들을 기록했을까요? 분명 아버지는 선한 왕이었는데 아들은 악한 왕이 되고, 그 반대로 아버지는 악한 왕이었는데 아들은 선한 왕이 되는 경우가 있었단 말이죠. 그 원인을 기록된 이 엄마의 이름들을 통해서 엄마의 영향력 유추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머니의 이름들을 기록했다고 보는데요. 왜 엄마가 그 자녀에게 영향을 끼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한 가지 그런 전통 때문이었는데요. 이스라엘이 matriarchal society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모계 사회입니다. 모계 사회란 혈통을 아빠 쪽으로 따르는 게 아니라 어머니 쪽으로 혈통을 따른다는 뜻이거든요. 예를 들면 nationality가 다른 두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어머니 국적에 따라서 자녀들의 국적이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아빠가 이스라엘이고 엄마가 만약에 한국 사람이면 이 자녀는 이스라엘 국적을 얻을 수가 없어요. 반대로 아빠가 외국인이어도 엄마가 이스라엘 사람이면 이 자녀들은 자동적으로 이스라엘 시민이 된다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왜 이런 모계 사회를 이루었을까요? 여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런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물론 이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나온 지혜죠. 가정에서 아버지는 대개 집 밖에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식은 어머니의 품에서 어머니의 가르침을 받으며 자라나게 됩니다. 물론 아버지의 그런 신앙교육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어머니의 영향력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한 사람의 인격의 그 형성은 아버지보다는 어머니의 그런 가정 교육에 의하여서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어머니를 통해 신앙교육을 받고 자란 사람이라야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전통이 남유다의 그 왕실에도 똑같이 적용이 될 수밖에 없었겠죠. 왕이 되기 위해서 어린 시절부터 이 왕실 교육을 받던 이 왕자들은 그들의 어머니의 영향을 그대로 다 받게 되었죠. 또 어머니가 만들어 놓은 이런 커리큘럼에 따라서 자녀가 양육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엄마가 어떤 이 정신 상태를 가지고 어떤 인격을 가지고 있고 어떤 신앙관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이 자녀에게 엄청난 영향을 끼쳤다는 거죠. 요시야 왕의 그 할아버지 므낫세라고 그랬죠. 이 므낫세는 므낫세 아버지가 누굴까요? 므낫세 아버지가 그 유명한 히스기야 왕입니다.
정말 신실한 왕, 이 히스기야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신앙의 영향을 전혀 받지 못하고 결국 여호와를 떠나버린 것이 참으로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런데 기록을 보면 참 흥미로운 점이 하나 발견되는데요. 히스기야가 아들 므낫세를 낳았던, 물론 히스기야 낳지는 않았지만 므낫세를 낳았던 그 시점인데요. 므낫세는 요시야는 8살에 왕이 됐지만 그 할아버지 므낫세는 12살에 왕이 됩니다. 근데 히스기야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중병에 들려서 벽을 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15년 생명 연장받습니다. 그때 언제냐면 히스기야가 39세였어요. 39세의 병에 걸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15년의 삶을 애드 받죠. 그리고 언제 죽냐면 54살에 죽습니다. 54살에 죽고 므낫세는 몇 살에 왕이 됐다 그랬죠? 12살에 왕이 되었으니 히스기야가 아들 므낫세를 얻었던 때는 42살 정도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서 생명을 연장받은 후에 므낫세가 태어났다는 그런 계산이 나오죠. 그렇다면 만약에 병에 걸렸던 39세에 만약에 히스기야가 신앙 없이 기도하지 않고 그냥 죽었다면 므낫세는 없는 거죠. 태어나지도 못했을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히스기야 왕에게 그 아들 므낫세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100세 이삭을 얻은 아브라함의 그 심정보다 아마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늦둥이를 다 죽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생명 연장받아서 아기까지 낳았으니까 그 늦둥이를 자기 품에 안게 해준 이 아내 이름이 헵시바인데요. 헵시바에게 히스기야는 그 남은 생활 동안 이 생애 동안 얼마나 잘해줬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 아마 이 헵시바가 무엇을 요구한들 다 들어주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정말 그런 영향이 있었을까요? 그렇게 신실하고 기도의 사람이었던 히스기야가 이 인생 말년에 하나님께서 도움으로 주신 그 기간 동안 솔로몬처럼 조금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변하기 시작하더니 결국 사고를 치죠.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 신본주의자였던 그가 갑자기 인간 중심, 나 중심, 인본주의자가 되면서 말년에 자기 자신을 막 자랑하죠. 자기가 이루어 놓은 것들, 막 보물 창고 열어주고 막 바벨론 사신들에게 다 보여주고, 그죠? 절대 하나님 말은 입 밖에 내지 않습니다. 그 말은 자기가 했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교만해지면서 결국은 이사야 선지자로부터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것이라는 무서운 예언을 받게 되고 그는 그냥 죽습니다. 참 안타깝죠.
그리고 이어 이 므낫세가 12살, 고작 12살에 왕이 되었으니 이제 므낫세는 아버지도 간데 없고 가고 없고 누구의 영향권 안에 있습니까? 예, 고스란히 어머니 헵시바를 통해 자라나는데 므낫세가 그 아버지 히스기야와는 달리 완전한 인본주의로 방향을 잡고 아버지가 다 파괴했던 우상들을 하나하나 다시 다 복구시킵니다. 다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나라 전체를 그냥 우상으로 깔아버린 거죠. 무려 55년 동안, 반세기입니다. 그죠? 55년 동안 그런 정치를 하고 죽었는데 그 므낫세의 아들 아몬은 22살에 왕이 되는데 고작 2년을 정치하다가 또 이 반역자들 손에 죽음을 당해버립니다. 그 므낫세가 55년 동안 이뤄놓은 이 우상 숭배의 이 정치 성향을 고스란히 누가 받게 돼요? 8살에, 고작 8살에 왕이 된 요시야가 다 떠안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때는 우상 숭배 자체가 politician, 정치였기 때문에 이 정치 스타일을 그대로 물려받을 수 없는 거예요. 아몬은 일찍 죽었으니까. 그래서 요시야가 그 어린 8살짜리가 그걸 다 물려받게 되었던 거예요. 물론 뭐 8살짜리가 무슨 정치를 하겠습니까? 이 므낫세를 받들었던 주위의 모든 이 정치 세력들이 똘똘 뭉쳐서 요시야가 그대로 그걸 따르기로 했겠죠. 므낫세에게 그런 영향을 끼친 그 할머니 헵시바도요, 손자가 당연히 그 할아버지의 정치를 물려받을 것을 아마 기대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보니까 완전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참 놀라운 일이 분명히 요시야의 삶 속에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직감할 수 있습니다. 자, 2절 한번 보죠. 시작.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요시야는 할아버지 므낫세가 망쳐놓은 55년의 시간을 다 거꾸로 되돌려서 어디까지요? 조상 다윗이 이루어놓았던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여호와 하나님의 나라로 단번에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회귀시켜 버립니다. 뭐 잘 아시죠? 요시야가 했던 일, 그죠? 잘하면 잘할수록 점점점 이 말씀에 눈이 뜨고, 그래서 성전에서 발견한 성경책, 율법책을 발견하고 율법책을 읽고 회개하고 막 백성들을 다 막 각성시키고 우상들 다 파괴시키고 우상 숭배자들 죽이고 막 난리를 법석을 쳤죠.
할아버지 때 망쳐놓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요시야가, 젊은 요시야가 다 바꾸는 거예요. 다시 조상 다윗 때처럼. 이 어린 요시야 왕에게 할아버지 므낫세의 그림자를 싹 다 지우고 이스라엘 최고의 왕이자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였던 이 조상 다윗의 신앙을 이식시킨 장본인은 다름 아닌 누굴까요? 그의 어머니 여디다였다고 믿는 거죠. 이쯤 되니 여디다가 과연 어떤 인물인지 무척이나 궁금해지지만 안타깝게도 성경이나 어떤 이 기록도 이 여디다의 신앙에 대해서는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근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 수 있는 것은 이 여디다가 아들에게 줄 수 있는 영향을 우리가 이미 보았기 때문에 그녀가 만약에 그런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없었다면 분명히 어린 요시야 왕이 우상을 숭배하는 다른 정치인들에 의해서 아버지 그리고 할아버지의 그 전철을 그대로 따라 답습했을 것이기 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요시야 왕도 참 대단하지만 그를 영적으로 너무나도 피폐했던 시대에 마치 한 줄기 빛과 같이 꺼지지 않고 요시야를 여호와의 율법으로 다시 비춰지게 하고 우상 숭배의 악한 비를 모두 막아준 든든한 신앙의 우산이 되어준 덕분에 훗날 요시야가 다윗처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선한 왕으로의 길을 담대하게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요시야 왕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의 아버지나 그의 할아버지보다 더 이 선하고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그의 어머니 여디다가 그의 할머니 헵시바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더 선하고 위대한 신앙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대를 이어 우상을 숭배하는 집안에서 이 여디다가 시집 와가지고 여호와 신앙을 지킨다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자기 남편 아몬 왕은 22세의 왕이 되고 24세에 죽음을 당했으니까 여디다의 나이를 한번 상상해 보면 여디다가 왕비가 될 때 나이가 몇 살 됐을까요? 왕이 22살이면 왕비도 뭐 그 정도 되든지 아니면 더 적든지 그죠? 그 20대 초반에 그런 아주 어린 나이였을 거라는 거죠. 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일찍 죽은 남편을 대신해서 어린 요시야를 그 정글과 같은 그 왕궁에서 지키려고 했던 그 엄마의 노력 상상해 보면 우리가 정말 가늠을 할 수 있겠죠. 외롭고 정말 홀로 그렇지만 철저하게 여호와 신앙, 율법주의, 신앙 교육을 시킨 것을 보면 이 젊은 여디다가, 엄마 여디다가 얼마나 영적으로 강하고 또 놀라운 어머니였는지를 우리가 새롭게 느낄 수가 있겠죠.
이 잠언에도 보면 가정이 올바로 서기 위해서 특히 엄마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전하죠. 자, 잠언 14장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이 있죠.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하나님의 뜻대로 세우는 여인이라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위대하고 놀라운 왕을 만들 수 있었던 여디다의 신앙 교육도 이 잠언과 별반 다르지 않죠. 다시 한번 이 구절을 보시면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그랬죠. 그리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는 그런 신앙 교육이 바로 여디다를 통하여서 이 요시야에게 전달되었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한 길, 정직한 믿음의 길을 가는 자를 통해 그 가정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세우신다는 거죠. 그 가정을 정말 반석처럼 든든하고 강건하게 세우시고 또 그 길을 한 길을 가는 그 인생 동안 온전히 붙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이 자녀들에게 자녀들이 정직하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에 딱 자신을 비추어서 정직하게 거짓 없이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실 수 있는 어머니들 되시기를 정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틈만 나면 이 여디다가 그 누굽니까? 자기 아들 요시야에게 너는 아버지, 할아버지 절대로 본받으면 안 돼. 우리 조상 다윗을 본받아야 돼. 얼마나 이 요시야에게 다윗의 이야기를 많이 했을까요? 그러니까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어떻게 얘가 어린애가 다윗의 삶을 알아요? 엄마가 계속해서 주입시키는 거죠. 아니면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스바냐 선지자니까 선지자를 모셔와가지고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율법에 대해서 가르치고, 그죠? 그러니까 애는 아니죠. <laughs> 이 요시야 왕이 다윗의 길로 가야 되겠다. 그 영향을 막 받고 간 거예요. 참 놀랍죠. 어린 시절부터 이렇게 주입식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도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이런 서신을 보내죠. 읽어봅시다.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유가 뭐예요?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우리 자녀들이 있으면 좋겠다. 외할머니, 여러분들이 나중에 외할머니 될 거 아닙니까? 외할머니. 지금 엄마지만 로이스와 같이 유니게처럼 우리의 이 자자손손들이 우리 신앙의 그를 물려받아가지고 오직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행하는 그런 자손들이 되는 것. 우리가 그거 꿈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디다의 그 눈물 어린 희생이 이 남유다의 놀라운 왕을 탄생시킨 그 이야기를 보면서 비유가 좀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떤 한 NBA의 농구 선수의 이 간증과도 같은 인터뷰를 잠깐 여러분들에게 소개할까 하는데요. 그 비디오 클립을 한번 보겠습니다.
The 2013-14 Kia NBA Most Valuable Player, Kevin Durant.
First off, I'd like to thank God for changing my life and let me really realize what life is all about. Basketball is just a platform in order for me to inspire people, and I realized that. And last, my mom. I don't think you know what you did. You had my brother when you were 18 years old. 3 years later, I came out. We were stacked. The odds were stacked against us. Single parent with two boys. By the time you were 21 years old, everybody told us we weren't supposed to be here. We moved from apartment to apartment by ourselves. One of the best memories I had is when we moved into our first apartment. No bed, no furniture, and we just all sat in the living room and just hugged each other. Because that's what we thought we made it. And when something good happens to you, I don't know about you guys, but I tend to look back to what brought me here. And you wake me up in the middle of the night in the summer times, making me run up a hill, making me do push-ups, screaming at me from the sideline of my games at 8 or 9 years old. We wasn't supposed to be here. You made us believe. You kept us off the street, put clothes on our backs, food on the table. When you didn't eat, you made sure we ate. You went to sleep hungry. You sacrificed for us. You're the real MVP.
네. <clears throat> 케빈이 마지막에 그랬죠. You're the real MVP. 엄마가 진정한 MVP야. 자기가 받는 그 모든 NBA MVP라고 하는 그 영광을 자기가 고스란히 받지 않고 이걸 다 엄마에게 돌리는 그런 수상 소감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change 시켜주셔서 농구란 플랫폼을 통해서 많은 또 inspire를, 그 영감을 또 끼치게 해주신 것도 감사했는데요. 참 마지막 그 word, 엄마가 진정한 MVP야. 그 말이 참 감동이 되는데요. 이 케빈의 엄마가 어린 두 아들을 홀로 care할 때 아까 나이가 몇 살이라고 그랬죠? 21살이라고 그랬죠. 공교롭게도 요시야 왕의 엄마 여디다가 8살에 왕이 된 아들을 키울 때도 아마 20대 초반이었을 거예요. 그죠? 아버지가 24살에 돌아가셨으니까. 그 두 엄마 모두 남편이 없이 홀로 그 어린 아들을 이 정글 같은 왕궁에서 또 세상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키웠다는 그런 공통점이 보여요. 그래서 제가 오늘 비디오를 한번 캡처해서 왔는데요. 저는 오늘 어머니 주일이라서 굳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리 건강한 교회 어머니들을 정말 축복해주고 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laughs> 오늘 어머님이 두 분 계시지만 우리 한번 서로서로 박수로 서로 격려하고 칭찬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저희의 이런 축복과 또 칭찬보다 더 하나님의 그런 축복과 칭찬을 듣는 우리 어머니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진 않지만 우리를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또 희생하시고 또 기도하고 또 전적으로 신뢰해준 우리의 어머니들에게 한번 또 감사의 박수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케빈 듀런트의 마지막 멘트처럼 우리 어머니들은 당신의 자녀들의 MVP가 맞아요. 우리 어머니들이 여디다처럼 오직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귀한 자녀들을 가리지 않고 하나하나 다 귀한 존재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을 믿으며 이 요시야처럼 양육하고 성장시켜서 하나님께 잘 훗날에 쓰임받는 주의 제자로 헌신할 수 있도록, 그리고 거기까지 우리가 에스코트를 우리 자녀들을 한다면 여러분은 자녀들의 MVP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most valuable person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